안녕하세요. 은별의 오늘입니다. 엄청 잘 자고 일어났고 오늘도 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차 끌고 가시면 금방 가시는데 차 끌고 가면 한 1, 2분이고 차 없으시면
차 없어요. 네.
네네네.
우측으로 가시면 저 방포해수욕장 나오거든요.
네네네.
한 15분 정도만 갈 거예요.
네네.
감사합니다. 좀 따숩게 잘 잤어.
맞아. 부어졌어. 잔 게 아니라 굽혔어.
<laughs> 부어졌어요. 폈고 창문은 잠그고 잤는데 정작 문은 안 잠그고 잤고요. 창문에만 예민해. <laughs> 하지만 뭐 누가 들어오지 않았다. 어머, 저 오늘도 들고 있어.
잠도 안 자냐 너는.
<laughs> 오, 괜찮다.
나무가 비치는 것도 예쁘긴 하네.
저 글씨체도 너무 웃겨 뭔가.
되게
<laughs> 여기도 자전거 타면 되게 힘들 것 같은데 대단하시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 힘드세요?
아, 안 힘들었어.
<laughs> 먼저 인사해주시네. 진짜 여기 여름 왔었으면은 아침에 들어갔다. 야. 자, 1위하고 간다. 안녕. 야. 어. 원래 고양이 이런 건가? 착한 것 같아. 비빈다. 어. 이런 고양이가 다 있어? 어, 얘 너무 부드러워. 야. 귀여워. 안녕. 안녕. 잘 있어. 뚜벅이의 삶은? 아예 그냥 거기 갈까? 게국지. 딴뚝?
그래도 이렇게 걸어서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진짜 개꿀맛일 것 같아. 오, 내리막길. 시원, 시원. 오, 좋았어.
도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?
도로 위로 가야 돼? 응. 저기 도로가 인도가 있을까? 이거 걸어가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아.
많이 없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을 것 같아.
<laughs> 아, 길이 없어서 이렇게 찻길로 가고 있어요. 아, 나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어! 직진 100m에서 좌회전. 우리는 발로 간다. <laughs> 나올 듯? 안 나올 듯? 아! 보인다. 와우. 꽃게 알보소. 양념게장.
그냥
아, 진짜. 진짜 맛있다. 게장 진짜 맛있다. 새우장 진짜 맛있다. 이거 엄청 맛있겠는데? 꽃게는 열정이야. 진짜 열정. 손이 아파. <laughs> 손이 아무지게 맛있어.
그래요?
와, 맛있 진짜 맛있다. 맛있게 해야 돼. 와, 진짜 맛있다.
진짜 개딱지다. <laughs> 멈추지 않는다. 열정 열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꽃지 해수욕장으로 먼저 드리면 되지요.
<laughs> 기사님 완전 충청도 분이신가 보다.
여기요, 여기요.
<laughs> 말투가 전혀 너무나 구수하셔.
예, 됐습니다요.
추워라. 야, 우리 카페 가야 될 것 같은데? 왠지 여기 근처 계실 것 같은데? 사장님 전화해야겠다. 저희 여기 이제 추워가지고 아까 전에 그 말씀드렸던데.
그래, 여기가 있으니까 이걸로 갈게요. 찍고 가서 덜 나오면 덜 받고요. 2만 원 더 나와도 2만 원 받을게요.
너무 웃기다.
그러니까 내리자마자 바로 타는 게 웃겨.
아유, 그 구경 가신다고 하더니 왜?
아니, 너무 추운 거예요.
<laughs> 추워서?
1박 2일 이런 거야?
1박 2일에서 그때. 예.
아,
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막 예.
완전 1박 2일이 살렸네.
안면도는 그게 살린 거예요, 안면도는.
아, 안면도는 1박 2일이 살렸네.
예, 안면도는 진짜 거기 이렇게 길 있잖아요, 이렇게.
<laughs> 1박 2일의 도시. 네네.
좋긴 좋다.
그게 올레길. 그래서 이 다리로 올라와서 다시 또 바다로 내려가야 돼요.
아, 맞네.
이분도 이렇게 올라오잖아.
아, 맞네.
이렇게 와서 일로 또 내려가서 이렇게 하면 돼요.
아, 졸로 내려가서 저기구나.
예, 저 건물이 옛날 대통령 국무총리상 받은 건물이라고 하잖아요.
아, 그래요?
저기가.
카페 버스터입니다.
관심 없어.
관심 없다. 와인 족욕할 수 있어요?
아, 네네.
가능하시거든요.
아, 맛있겠다.
네. 물 뜨거운 물로 받고 있어요. 저 이렇게 귀엽냐?
사무나도.
아, 좋은가 보다. 꼬리 흔든다. 족욕하니까 그래도 노곤노곤하니 졸렸어. 힐링 타임이었다. 잘 쉬었어.
태안 해변길이네.
오, 우리 걷는다. 태안 해변길 걷기 좋아 보인다. 여기도 둘레길 걷다가 쉬어가는 데인가 보다. 봅시다. 이번에 강아지가 진짜 많이 온다. <laughs> 와. 와, 너무 좋다.
와.
이 파도 소리 들으면서 좋다. 폭죽 놀이장. <laughs> 올라가.
우와.
우와, 뭐야?
뭐야 이거?
<laughs> 좀 당황스럽네.
이거 뭐야 진짜 이거 별안간. 진짜 별안간이야.
<laughs> 올라와서 만난 거.
뭐야 이거?
또 다시 이런 길.
갑자기 또 별안간.
<laughs> 별안간 내리막길.
정말 알 수 없는 정말.
우와.
우와, 뭐야?
우와, 아, 여기 또 자전거 도로네.
아, 이야.
반짝반짝하네, 꼭. 파도.
와, 너무 좋은데?
아, 좋다.
어디서 어떻게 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카페에서 <laughs> 백사장 포구를 찍어 와야 돼요. 맞아. <laughs> 정보가 없어.
별안간 걸음에 나오는 대박이지, 대박이지.
아, 그냥 힐링된다, 걸으면서.
어, 맞아.
오늘 인사해준 스님도 되게 기분 좋았고, 아침 베이스 캠프도 너무 친절하셔가지고. 그리고 따뜻한 게 있네. 택시 아저씨도 되게 기분 좋고. 뭔가 다 하나하나 다 귀여워요. 근데 여기 되게 깨끗한데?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. 무섭겠는데 이거? 생각보다 높아. 생각보다 높다 높다. 우와, 공포특집. 심지어 흔들려 다리가. 이것도 꽃게 모양이야. <laughs>
아, 여기 있어.
아, 새우. 매우 귀엽다. 꽃게하고 새우하고 게국지.
저긴 또 별안간 노래를 하고 계시는 정말 알 수 없는 옷.
알맹이. 베이비 꽃게튀김하고 껍질 깐 대하튀김하고 고구마하고 오징어는 서비스로 주셨어요. 머리도 같이 다 튀겨주시나 봐요.
음.
엄청 커.
음. 음.
너무 좋아.
음. 대박.
진짜 대박적. 사장님, 맥주 하나만 주세요.
사장님, 저 여기 맥주 있나요?
이거 진짜 안 먹을 수가 없다. 아, 마지막 합격.
음.
미쳤다. 이거 맛있다. 베이비.
음. 이것도 별거 아닌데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다.
아니고 그냥
너네 소스 뭐야?
먹어봐.
대구 소스는 뭐야?
그래서 우리는 참 맛있는 참. 음. 그래서 우리는 거의 다 그거 마셔. 참 하나 주세요 이러면서. 언니는 뭐 있어? 뭐지?
무슨 참이슬.
참이슬.
아, 오늘 이거 하고 먹고 집에 들어가서 개꿀잠 자야지.
음.
할 수 있다.
네, 택시 타고 터미널 갈게요. 기사님! 차 혹시 터미널까지 가요?
그러니까 내가 여러 번 돌아가야 네, 진짜 들판도 구경하네.
어차피 시간 여유 있으니까.
네, 너무 좋네요.
들판도
들판.
이게 다 큰 들녘이야.
모르는 사람 되게. 근데 좋다, 진짜. 바다가 멀리 보이네, 특히.
이때까지 택시 타면서 미터기 키고 간 적 없음. 10,000원이요, 2만 원이요.
<laughs> 여기는 살기 좋아요? 안면도는?
그 말이 그대 글자 그대로요. 안면도가
네.
네, 편안한 아닌가?
안면도가 편안한 자에 졸면자 써.
아, 편안하고 좋은
아, 진짜요?
<laughs>
섬이네.
우와.
대박.
편안한 섬이야.
진짜 근데 편안한 것 같아요.
아, 그니까요.
이 안면도가 전대예요.
이 안면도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. 뭔가 엄청 정겨워요. 아, 뭔가 아쉽다. 안면도에서 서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여행 너무 재밌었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